제76편.
1832년 2월 16일 오하이오주 하이럼에서 선지자 조셉 스미스와 시드니 리그돈에게 주신 시현. 교회사 1권 245쪽에서 252쪽 참조. 이 시현을 기술하기에 앞서 선지자는 다음과 같이 기록하였다. 앰허스트 대회에서 돌아와 나는 경전 번역을 다시 시작하였다. 지금껏 받은 여러 계시로 미루어 보아 사람의 구원에 관한 많은 중요한 점들이 성경에서 빠졌거나 성경이 편찬되기 전에 분실되었음이 명백하였다. 남아있는 진리를 살펴보면 만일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육체로 있을 동안에 행한 행위에 따라 보상을 주신다면 성도들의 영원한 집을 뜻하는 하늘이라는 말은 하나 이상의 여러 왕국을 내포하고 있음이 자명한 것으로 보였다. 따라서 요한복음을 번역하는 동안 나 자신과 리그돈 장로는 다음 시연을 보았다. 교회사 1권 245쪽 참조. 이 시연이 주어진 것은 선지자가 요한복음 5장 29절을 번역하고 난 뒤였다.
1절에서 4절 주는 하나님이심. 5절에서 10절 왕국의 여러 비밀이 모든 충실한 자에게 드러날 것임. 11절에서 17절 만민은 의인이나 불의한 자의 부활에 나아오게 될 것임. 18절에서 24절 수많은 세상의 주민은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통하여 하나님에게 아들과 딸로 태어남. 25절에서 29절 하나님의 한 천사가 타락하여 악마가 됨. 30절에서 49절 멸망의 자식들은 영원한 저주를 받을 것이며 다른 모든 사람은 정도의 차이가 있는 구원을 얻음. 50절에서 70절 해의 왕국 안에서 승영된 자의 영광과 보상이 서술됨. 71절에서 80절 달의 왕국을 상속할 자가 서술됨. 81절에서 113절 별, 달 및 해의 영광에 있는 자들의 상태가 설명됨. 114절에서 119절 충실한 자는 성령의 권능으로 하나님의 왕국의 여러 비밀을 보며 이해할 수 있음.
들으라, 오 너희 하늘들아. 그리고 귀를 기울이라. 오 땅이여, 그리고 그곳에 너희 주민은 기뻐하라. 무릇 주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구원자가 없음이니라. 그의 지혜는 크고 그의 길은 기이하니 그가 하는 일의 한계는 아무도 알아낼 수 없도다. 그의 목적은 실패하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멈추게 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도다. 영원으로부터 영원에 이르기까지 그는 동일하며 그의 햇수는 결코 다함이 없도다. 대저 이같이 주께서 이르시나니 나 주는 나를 두려워하는 자에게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끝까지 의와 진리로 나를 섬기는 자를 존귀하게 하기를 기뻐하노라. 그들의 상은 클 것이요 그들의 영광은 영원하리로다.
그리고 그들에게 나는 모든 비밀, 참으로 옛날부터 나의 왕국에 감춰진 모든 비밀을 드러낼 것이요, 장차 임할 여러 시대 동안 나의 왕국에 관련된 모든 것에 대한 나의 선하고 기쁜 뜻을 그들에게 알게 하리라. 그러하도다. 영원한 기이함까지도 그들이 알게 될 것이요, 장차 임할 일들, 곧 많은 세대의 일들을 나는 그들에게 보여주리라. 이에 그들의 지혜는 커질 것이요, 그들의 이해력은 하늘에 닿으리니 그들 앞에서 지혜자의 지혜가 소멸할 것이요, 명철자의 총명이 없어지리라. 이는 나의 영으로서 내가 그들을 깨닫게 할 것이요, 나의 권능으로서 나의 뜻의 비밀, 참으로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속에 아직까지 들어온 적이 없는 것까지도 그들에게 알게 할 것임이니라. 우리들 조셉 스미스 2세와 시드니 리그돈은 우리 주의 해로 1832년 2월 16 날에 영에 감동되어 영의 권능으로서 우리의 눈이 열리고 우리의 이해력이 깨우침을 받아 하나님의 일들을 보고 이해하게 되었나니, 이는 참으로 세상이 있기 전 태초부터 있던 것들이요, 아버지께서 그의 독생자를 통하여 정하신 것들이라. 이 독생자는 태초부터 아버지의 품 안에 계셨느니라. 그에 대하여 우리는 증거하노니 우리가 드리는 증거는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음이라. 그를 우리는 하늘의 시현 가운데서 보았고 우리는 그와 함께 대화하였느니라. 대저 우리가 주께서 우리에게 지명하신 번역일을 하고 있을 때에 요한복음 5장 29절에 이르렀더니 이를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주셨으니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 인자의 음성을 듣게 될 자들에 관하여 말하면서 선을 행한 자는 의인의 부활에, 악을 행한 자는 불의한 자의 부활에 나아오리라 하시더라. 이제 이 구절은 우리로 기이히 여기게 하였나니 이는 그것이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졌음이더라. 그리고 우리가 이 일들을 깊이 생각하고 있는 동안에 주께서 우리의 이해의 눈을 만지시니 우리의 이해의 눈이 열리고 주의 영광이 주위에 두루 비치더라. 그리고 우리는 아버지의 우편에 계시는 아들의 영광을 보았고 그의 충만함을 받았더라. 또 그의 보좌 앞에 거룩한 천사들과 성결하게 된 자들이 하나님과 어린 양을 경배하는 것을 보았는데 그들은 영원 무궁토록 그를 경배하더라. 그리고 이제 그에 대하여 드린 많은 간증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그에 대하여 드리는 간증은 이러하니 곧 그는 살아계시다는 것이니라. 이는 우리가 실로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그를 보았고 또 그는 아버지의 독생자라 증거하는 음성을 들었음이니 곧 그로 말미암아 그를 통하여 그에게서 여러 세상이 현재와 과거에 창조되었고 그곳의 주민은 하나님께로 태어난 아들과 딸들이라 하더라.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또한 보았고 증거하노니 곧 하나님 앞에 권세를 지닌 한 천사가 있더니 아버지께서 사랑하시고 아버지의 품속에 있는 독생자를 거스려 모반하여 하나님과 아들의 앞에서 내어 던짐을 받고 멸망이라 불리더라. 이는 여러 하늘이 그를 위하여 울었음이라. 그는 루시퍼니 아침의 아들이더라. 또 우리가 보았나니 보라, 그가 떨어졌도다. 아침의 아들이거늘 떨어졌도다. 그리고 우리가 아직 영에 감동되어 있을 동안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기를 시현을 기록하라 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을 거스려 모반하여 우리 하나님과 그의 그리스도의 왕국을 취하려 한 저 옛뱀 곧 악마 사탄을 우리가 보았음이라. 그런즉 그는 하나님의 성도들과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사방으로 에워싸는도다. 또 우리는 그가 싸워 이긴 자들의 고난을 시현으로 보았나니 이는 이같이 주의 음성이 우리에게 임하였음이라. 곧 나의 권능을 알고 있고 그 권능의 참여자가 되었으나 스스로를 내어 맡겨 악마의 힘을 통하여 굴복당하여 진리를 부인하며 나의 권능을 무시하게 된 모든 자에 대하여 이같이 주가 이르노라. 그들은 멸망의 자식들이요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면 그들에게 더 좋을 뻔하였다 하는 자들이니 이는 그들이 악마와 그의 사자들과 더불어 영원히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운명에 놓인 진노의 그릇임이라. 그들에 관하여 나는 말하기를 이 세상에서나 오는 세상에서도 용서가 없다 하였나니 성령을 받은 뒤에 성령을 부인하고 아버지의 독생자를 부인하며 그들 스스로에게 그를 못 박고 드러내어 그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였음이라. 이들은 악마와 그의 사자들과 함께 불과 유황못 속으로 들어갈 자들이요 둘째 사망이 조금이라도 권능을 미칠 유일한 자들이니 그러하도다. 진실로 주의 진노를 받은 후에 주께서 정하신 때에 구속받지 못할 유일한 자들이니라. 무릇 나머지는 모두 여러 세상이 지음을 받기 전 아버지의 품속에 있었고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의 승리와 영광을 통하여 죽은 자의 부활로 말미암아 나아오게 되리라. 그리고 이것이 복음이요 기쁜 소식이니 여러 하늘에서 나는 소리가 우리에게 증거한 것이라. 곧 예수는 세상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시려고, 그리고 세상의 죄를 짊어지시려고, 그리고 세상을 성결하게 하시려고, 그리고 모든 불의한 것에서 세상을 깨끗하게 하시려고 세상에 들어오셨나니 이는 아버지께서 그의 권능에 맡기시고 그로 말미암아 지으신 모든 자가 그를 통하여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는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시고 아버지께서 아들을 나타내신 후에 그를 부인하는 멸망의 자식들 외에는 자기 손으로 지은 모든 것을 구원하시느니라. 그런즉 그는 그들 외에는 모두를 구원하시느니라. 그들은 끝없는 형벌이요 영원한 형벌인 무궁한 형벌에 들어가서 악마와 그의 사자들과 함께 영원히 다스릴 것이라. 거기에는 그들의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불이 꺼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곧 그들의 고통이라. 그 끝이나 그 장소나 그들의 고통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그 형벌에 참여하게 되는 그들 외에는 사람에게 과거에도 나타내 보이지 아니하였고 현재에나 장래에도 나타내 보이지 아니할 것이라. 그러할지라도 나 주는 이를 시현으로 많은 사람에게 보이나 곧바로 이를 다시 닫아버리느니라. 그런즉 그 끝, 그 넓이, 그 높이, 그 깊이, 그리고 그 비참을 그들은 이해하지 못하며 이 정죄에 이르기로 정해지는 자들 외에는 아무 사람도 이해하지 못하느니라. 그리고 우리는 음성을 들었으니 이르시기를 이 시현을 기록하라. 이는 보라, 이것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가 겪는 고통의 시현의 끝임이니라 하시더라. 그리고 또 우리는 증거하노니 이는 우리가 보고 들었음이요 이것이 의인의 부활에 나아올 자들에 관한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언임이라. 그들은 예수에 대한 증거를 받아들이고 그의 이름을 믿고 그의 이름으로 물속에 매장됨으로써 그의 매장된 방식을 좇아 침례를 받은 자들이니 이는 그가 주신 계명에 따른 것이라. 그리하여 계명들을 지킴으로써 그들이 씻음을 받아 그들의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되어 성령을 줄 권능에 성임되고 인봉된 자의 안수로서 성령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또 그들은 신앙으로서 승리한 자요 아버지께서 의롭고 참된 모든 자에게 내려주시는 약속의 성령으로 인봉된 자들이니라. 그들은 장자의 교회 회원인 자들이요 그들은 아버지께서 그들의 손에 만물을 주신 자들이니 그들은 그의 충만함과 그의 영광을 받은 제사장과 왕인 자들이요 또 멜기세덱의 반차를 좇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제사장들이니 멜기세덱의 반차는 에녹의 반차를 좇은 것이요 에녹의 반차는 독생자의 반차를 좇은 것이니라. 그런즉 기록된 대로 그들은 신들이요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들이니 그런즉 만물은 그들의 것이라. 살았거나 죽었거나 현재의 것이나 장래의 것이나 다 그들의 것이요 그들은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그리고 그들은 모든 것을 이기리라. 그런즉 아무도 사람을 자랑으로 여기지 말고 도리어 모든 원수를 자기 발 아래 굴복시키실 하나님을 자랑으로 여길지어다. 이들은 하나님과 그의 그리스도의 면전에서 영원 무궁토록 거하리라. 이들은 그가 땅에서 자기 백성을 다스리려고 하늘 구름을 타고 올 때에 데리고 올 자들이니라. 이들은 첫째 부활에 참여할 자들이니라. 이들은 의인의 부활에 나올 자들이니라.
이들은 시온산에 그리고 모든 것 가운데 가장 거룩한 하늘의 처소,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에 이른 자들이니라. 이들은 무수한 천사의 무리에게, 총회와 에녹의 교회에, 그리고 장자의 교회에 온 자들이니라. 이들은 하나님과 그리스도가 만민의 심판자로 계시는 하늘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니라. 이들은 예수, 곧 자신의 피 흘림을 통하여 이 완전한 속죄를 이루신 새 성약의 중보자 예수를 통하여 온전하게 된 의로운 자들이니라. 이들은 해의 영광의 몸을 가진 자들이요 그들의 영광은 해의 영광과 같으니 참으로 만유 가운데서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영광이라. 그의 영광은 궁창의 해가 그 상징으로 기록되어 있느니라. 그리고 또 우리는 달의 영광의 세계를 보았나니 보라, 또 바라보라. 이들은 달의 영광에 속한 자들이라. 그 영광은 아버지의 충만하심을 받은 장자의 교회의 영광과는 다르니 이는 마치 달의 영광이 궁창에 있는 해와 다르듯 다르더라. 보라, 이들은 율법 없이 죽은 자들이니라. 그리고 또한 그들은 옥에 갇힌 사람들의 영이라. 아들이 그들을 방문하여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셨나니 이는 그들이 육체를 가진 사람처럼 심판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들은 육체로 있을 동안 예수에 대한 증거를 받아들이지 아니하였으나 그 후에 그것을 받아들인 자들이니라. 이들은 세상에서 존경을 받으나 사람의 계교로 눈이 먼 자들이니라. 이들은 그의 영광을 받으나 그의 충만함을 받지 못하는 자들이니라. 이들은 아들의 임재함을 받으나 아버지의 충만하심을 받지 못하는 자들이니라. 그런즉 그들은 달의 영광의 몸이요 해의 영광의 몸이 아니니 달이 해와 다르듯 영광이 다르도다. 이들은 예수에 대한 간증에 용감하지 아니한 자들이니 그런즉 그들은 우리 하나님의 왕국을 다스릴 면류관을 얻지 못하느니라. 그리고 이제 이것이 우리가 달의 영광의 세계에 관하여 본 시연의 끝이니 우리가 아직 영에 감동되어 있을 동안 주께서 우리에게 기록하라 명하신 것이니라. 그리고 또 우리는 별의 영광을 보았나니 그 영광은 별들의 영광이 궁창에 있는 달의 영광과 다르듯 그 영광이 더 작은 것이니라. 이들은 그리스도의 복음이나 예수에 대한 증거를 받아들이지 아니한 자들이니라. 이들은 성령을 부인하지 아니하는 자들이니라. 이들은 지옥에 던져지는 자들이니라. 이들은 마지막 부활 때까지 주, 곧 그리스도 어린 양이 자기 일을 마치시기까지 악마로부터 구속받지 못할 자들이니라. 이들은 영원한 세상에서 그의 충만함을 받지 못하나 달의 영광에 속한 자의 성역을 통하여 성령을 받는 자들이니라.
그리고 달의 영광에 속한 자는 해의 영광에 속한 자의 성역을 통하여, 그리고 또한 별의 영광에 속한 자는 그들을 위하여 성역을 베풀도록 임명된 천사 또는 그들을 위하여 봉사하는 영으로 임명된 천사의 성역에서 그것을 받게 되느니라. 이는 그들이 구원의 상속자가 될 것임이니라. 그리고 이같이 우리가 하늘의 시현 가운데서 별의 영광을 보았나니 이는 모든 이해력을 뛰어넘는 것이니라. 그리고 하나님이 그것을 나타내 보인 자 외에는 그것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느니라. 그리고 이같이 우리는 모든 것에 있어서 곧 영광에 있어서 또 권능에 있어서 또 힘에 있어서 또 주권에 있어서 별의 영광보다 뛰어난 달의 영광을 보았느니라. 또 이같이 우리는 모든 것에 뛰어난 해의 영광을 보았나니 그곳은 하나님 곧 아버지께서 자기 보좌에서 영원 무궁토록 다스리시는 곳이니라. 그의 보좌 앞에 모든 것이 겸손하고 경건히 절하며 영원 무궁토록 그에게 영광을 돌리느니라. 그의 면전에 거하는 자들은 장자의 교회요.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보시는 것 같이 보고 하나님이 그들을 아시는 것 같이 아나니 그의 충만함과 그의 은혜를 그들이 받았음이라. 그리고 그는 권능에 있어서 힘에 있어서 주권에 있어서 그들을 동등하게 하시느니라. 그리고 해의 영광이 하나인 것 같이 해의 영광의 세계에 속한 영광은 하나니라. 그리고 달의 영광이 하나인 것 같이 달의 영광의 세계에 속한 영광은 하나니라. 그리고 별들의 영광이 하나인 것 같이 별의 영광의 세계에 속한 영광은 하나이나 무릇 영광에 있어서 한 별이 다른 별과 다른 것 같이 별의 영광의 세계에서는 영광이 서로 다르도다. 이는 이들이 바울에 속한 자요, 아볼로에게 속한 자요, 게바에게 속한 자임이니라. 이들은 자신들이 혹은 어떤 이에게 속하고 혹은 또 다른 이에게 속한다 말하는 자들이니 혹은 그리스도에게, 혹은 요한에게, 혹은 모세에게, 혹은 일라이어스에게, 혹은 이사이어스에게, 혹은 이사야에게, 혹은 에녹에게 속한다 말하는 자들이니라. 그러나 복음이나 예수의 증거나 선지자들이나 영원한 성약을 받아들이지 아니한 자들이니라. 마지막으로 이 모든 자는 성도와 함께 모여 장자의 교회로 붙들려 올라가 구름 속으로 영접되지 아니할 자들이니라. 이들은 거짓말하는 자요, 마술하는 자요, 간음하는 자요, 음행하는 자요, 누구든지 거짓을 사랑하며 지어내는 자들이니라. 이들은 땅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겪는 자요, 이들은 영원한 불의 복수를 당하는 자들이니라. 이들은 때가 차기까지 지옥에 던짐을 받아 전능하신 하나님의 진노를 겪는 자들이니 곧 그리스도께서 모든 원수를 자기 발 아래 굴복시키사 자기 일을 온전히 이루실 때까지라.
그때 그가 왕국을 넘겨드리며 흠없이 아버지께 바치며 이르시기를 나는 이겼고 홀로 포도즙틀 곧 전능하신 하나님의 격렬한 진노의 포도즙틀을 밟았도다 하시리니 그때에 그가 자기 영광의 면류관을 쓰고 자기 권능의 보좌에 앉아 영원 무궁토록 다스리시리라. 그러나 보라, 또 바라보라. 우리가 별의 영광의 세계의 영광과 그 주민을 본즉 그들은 하늘의 궁창에 있는 별과 같이 또는 바닷가의 모래알과 같이 무수히 많더라. 또 주의 음성을 들으니 이르시기를 이들 모두는 무릎을 꿇고 모든 혀가 영원 무궁토록 보좌에 앉으신 이에게 고백할지니라 하시더라. 이는 그들이 자기 행위에 따라 심판을 받을 것이요 각 사람은 자신의 행위에 따라 예비된 거처에서 자기 자신의 영토를 받을 것임이라. 또 그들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종이 되리라. 그러나 하나님과 그리스도께서 거하시는 곳, 곧 끝이 없는 세상에는 올 수 없느니라. 이것이 우리가 본 시현의 끝이니 우리가 아직 영에 감동되어 있을 동안에 기록하라는 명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그가 우리에게 보여주신 주의 일과 그의 왕국의 여러 비밀은 크고 기이하도다. 이는 영광에 있어서, 힘에 있어서, 주권에 있어서 모든 이해력을 뛰어넘는도다. 우리가 아직 영에 감동되어 있을 동안 그가 우리에게 명하사 이를 기록하지 말라 하셨고 또 사람이 이를 말함도 허락되지 아니하며 또 사람이 그러한 것을 알릴 수도 없는 것이니 이는 그러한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랑하고 그 앞에서 스스로를 정결하게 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성령의 권능으로서만 보고 이해할 수 있을 따름임이니라. 이러한 자들에게는 스스로 보고하는 이 특권을 그가 주시나니 이는 육체에 있을 때 영의 권능과 나타내심을 통하여 영광의 세계에서 그들이 그의 임재하심을 감당할 수 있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리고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영광과 존귀와 주권이 영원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